보스 잡고 싶으면은 백만 다이아 입금해라는데 티렉 형이? 이 형 정신 못 차리네. 정신 못 차려. 오! 오, 뭐야? 아짜! 형님, 남부로 잠깐만 와보세요, 형님. 네가 오라 하면 내가 가야 되나 건방지나 이러는데 왔네? 근데 저 쳐보세요, 형님. 그냥 어느 정도의 스펙인지 맞아봐야 알 것 같아서. 어, 쳐보세요, 쳐보세요. 다 뭐예요? 죽이 뿝시다 이런데. 아니, 다 쳐, 다 나 쳐봐요. 혈원분들 다 모이셔서 저 맞아볼게요. 누가 뮨 주고 힐 주노 이런데. 힐 안 받았어 아직. 저 없이 전투 그거 저는 중계할게요. 자, 우리 혈들 얼마나 세졌는지 보여주자. 오호. 야, 여기 보기 좋구만. 야호호. 자, 좋습니다. <laughs> 나는 그냥 보기만 해도 되잖아, 맞잖아. 자, 좋습니다. 팽팽해요. 자, 확실히 쌍신아 버티죠. 확실히 쌍신아 버텨요. 격파요. 자, 베르. 자, 이제 몰렸죠. 몰렸죠.
야, 다시 아,
몰렸죠. 몰려버렸죠. 자, 다 밀리겠죠.
야, 신화 왔다, 신화 왔다.
어, 근데 다시 쌍신아 왔어요. 쌈 싸먹게 하기에 인원이 조금 부족한가요?
다이 예절이
자, 슈 출격해라. 안되겠다. 자, 쭈쭈파게.
특세령가.
쭈쭈파게 돌고 있고요. 자, 쭈쭈파게가 쌍신아를 만나요.
자, 쓰레기 칠게.
자, 어디 보죠?
쓰레기 다이.
예, 그렇죠. 쌍신아 봐야죠. 좋습니다. 좋아요. 쌍신아. 그렇죠. 다이. 좋아요. 자, 이제 쭈쭈파게가 전장에 들어갑니다.
대기 처리, 대기 처리.
자, 좋습니다. 자, 싸우고 있고요. 좋아요.
예절이.
쭈쭈파게 혼자서 휩쓸고 있어요. 손맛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자, 좋아요. 에, 다 밀어버렸죠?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죽기 잡으러 갈게요. 저희 모일게요. 아, 근데 우리 혈들 강해졌다. 어, 강해졌어. 뭐고? 뭔데?
아, 네. <clears throat>
그냥 가다 좀 딸려가지고.
뭐하노? 뭐하노 너거? 어?
민주님이랑
뭐하노? 혼날래?
님까지.
어, 다 덤벼. 다 덤벼.
별빛님 나오셔서 초대.
어, 쌍신아? 어, 너가 쌍신아야? 어, 너 좀 맞자. 너 좀 맞자. 어? 뮨 찢어버려 그냥. 어, 뮨 찢어버려. 어, 다이 잘 가고 쌍신아. 다음. 어, 다음. 음, 찢어버려. 그냥 찢어버려. 어, 다음. 어? 다음. 어? 다음. 너 쌍신아야? 뭐야? 너 뭔데? 랭커야? 일 등이야? 어, 뮨 찢어버려. 뮨 찢어버려. 어? 어, 베르. 다음. 아무것도 못했죠? 아무것도 못했죠? 일로와. 쌍신아 일로와. 아무것도 못했죠? <laughs> 이거야. 나 이걸 원했어. 나 이거를 사 개월 동안 더 당해왔어 이 쌍놈의 것들아. 너네도 당해봐 이 개새끼들아. 최초 전설 하나 가보자이. 가보자이.
세야 오빠, 저희 준비됐어요.
오케이, 갈게요. 힐 쭉 밀어야 돼.
아, 나, 나 뺄걸.
뮨 빠졌, 아, 뮨 안 빠졌구나. 힐 쭉 밀어야 돼. 죽는다. 힐 쭉.
아, 이게 단검이 들어와서 힐러 때려갖고.
아, 한번 피하, 피하겠다, 피하겠다. 아, 죽었어. 어, 좋아. 좋습니다. 오늘은 좀 있다. 어, 좋습니다. <laughs> 보스 잡고 싶으면은 백만 다이아 입금해라는데, 티렉 형이? 이 형 정신 못 차리네. 정신 못 차려. 어차피 얘네들 보스 안 치면은 안 올 거거든요. 질 걸 알아서. 일단 한번 잡고 있어 볼까요, 그러면? 그 너무 빨려 들어가지 말고 중앙 자리 힐러진을 지키라니까. 왜 자꾸 빨려 들어가? 이거 결국에 저 힐 주는 힐러 죽으면은 리셋이에요. 그러니까 힐러 안 죽는 게 가장 중요해요, 지금.
음.
죽었어. 차라리 슈 몸빵대나 확인해 볼까요, 저희가? 차라리, 왜냐면 나는 힐러 없어도 다 버텨지니까. 음, 일로와. 아, 나 이거 못 올라가냐고? 아, 잘 못 올라가. 혹시나 실수해서 떨어질까봐 지금. <laughs> 영감이잖아, 알테야. 그건 조팝이라고? 야, 막말로 문주형이나 나나 닌고 동급이라 그 정도는 아니야. 올라갈 순 있지. 티렉형 봐라. 저 티렉 캐릭 이길 수 있는 캐릭 좀 올라가서 좀 죽여주세요. 저 기세 등등하게 혼자 서 있거든요. 지금 도전 파괴 자르고 지금 한 명만 가서 잘라줘. 자신 있는 분 올라와서 티렉형 일 대일로 맞다이 한번 갑시다.
지금 기세 등등해서 지금 덤블링하고 난리 났거든 지금.
아, 컷.
드디어, 드디어.
잠깐만, 나 물 안 돼요.
룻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물 안 돼. 누구야? 누구야?
입구 마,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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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리.
어.
잠깐만, 누가 먹은 것 같은데?
다 먹었죠?
어, 당황해라.
아, 거지네.
아유.
야, 싹 다 눈물만 나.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티렉형 재밌었어요.
일단 사진 누가 찍어요, 저희?
또 놀아주세요. 자주. 고생했어요.